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터치Q의 김은지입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날씨가 맑고 따스한 햇살이 가득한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따스한 햇살이 가득한 날씨만 이어지면 좋겠지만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에 서쪽 지방부터 차차 흐려져 전남 해안과 제주도는 비가 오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일기도와 모식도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9시 일기도입니다. 일기도 보시면 우리나라 동해상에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맑겠습니다. 하지만 밤부터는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내일 밤 예상 일기도인데요. 보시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었던 고기압이 점차 빠져나가고 남쪽에 저기압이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릴 텐데요. 이 그림은 약 1.5km 상공의 기류 흐름과 초속 13m 이상의 하층 제트를 보여주는 일기도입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상해 부근 저기압 전면으로 초속 13m 이상의 강풍이 나타나면서 남쪽으로부터 많은 수증기를 유입시키고 저기압을 발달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에 서쪽 지방부터 차차 흐려져 밤에는 전남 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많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오후 모식도 보시면 우리나라 동해상에 고기압이 크게 위치해 있습니다. 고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주로 남동 계열의 바람이 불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모레 사이 남부지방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도 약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한 바람과 함께 대기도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는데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차차 건조해지겠으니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기온을 비교한 분포도입니다. 내일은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 보이겠습니다. 모레 아침까지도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 분포 보이겠는데요. 분포도 보시면 내일 낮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모레 낮에는 확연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레부터는 비가 내리기 때문인데요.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평년보다 낮아 다소 쌀쌀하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황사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중국 북동지방에서 발원한 황사는 대부분 북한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중 일부가 우리나라 상공을 지나면서 낙하해 오늘 오후까지 서해안을 중심으로 PM10 농도가 평소보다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가 발원 여부와 기류에 따라 황사가 영향을 주는 지역과 강도가 매우 유동적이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Q였습니다.